이 두 개의 돈의 흐름이 다 한 곳으로 몰리는 게 단순 테마성이 아니라 이제는 구조적인 성장으로 가기 위한 조건들이 하나둘씩 맞춰지고 있다는 표현까지도 했는데요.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는 대형호재 세 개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앞으로는 어떠한 종목군들이 차기 대장이 될 수가 있을까요? 기존에 급등했던 종목군들의 특징을 바탕으로 해서 아직 이러한 강한 호재가 나오지 않았지만 분명하게 모멘텀을 가진 기업들은 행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수빈쌤입니다. 작년부터 그 누구보다 로봇에 집중하며 로봇 관련 공부와 함께 영상들도 굉장히 많이 올려드리고 있었는데 지금껏 같이 공부했던 로봇 관련 기업들이 주가가 어느새 두 배 이상 뛰는 종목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느새 시총 삼 조를 돌파할 정도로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과연 왜 이렇게까지 로봇 관련 기업들의 흐름이 좋은 것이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떠하며 내가 로봇 관련 기업에 투자를 할 때 어떤 포인트를 가장 중점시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를 바탕으로 한 차기 로봇 관련 대장주는 어떤 기업들이 나올 수 있을지를 면밀하게 한번 따져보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본격적인 시청 앞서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로봇이 왜 이렇게까지 여전히 강할까요? 우선 작년부터 제 영상들을 계속 봐오신 분들은 이에 대해 제가 세 가지 이유를 들어드렸다라는 것을 아마 아실 겁니다. 첫째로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로 전 세계적으로 인력난이 굉장히 심각한 수준으로 이어지고 있고, 이 인력난을 로봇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탈세계화라는 새로운 시대 속에 공급망이 재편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공장이 새롭게 건설되는 국가가 대부분 선진 국가들이다 보니 상대적으로 인건비가 더욱 부담이 됐고, 이 인건비의 부담을 줄이고자 자연스럽게 또 로봇에 투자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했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돈의 흐름이 이 로봇 쪽으로 지속해서 몰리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 돈의 흐름은 제가 크게 두 가지에 대한 방향성을 본다고 했습니다. 정부의 정책과 대기업의 투자인데요. 이 두 개의 돈의 흐름이 다 한 곳으로 몰리는 게 바로 로봇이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돈의 흐름의 방향성이 일치하는 만큼 새로운 투자 기회가 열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가뜩이나 작년부터는 로봇이 단순 테마성이 아니라 이제는 구조적인 성장으로 가기 위한 조건들이 하나둘씩 맞춰지고 있다라는 표현까지도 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로봇의 침투율을 봐야 되는데, 로봇의 궁극적인 목적 자체가 인간을 대체하기 위함, 인력을 대체하기 위함인데, 기존에는 사람을 쓰는 것이 로봇을 쓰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생산성도 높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굳이 대기업들이 로봇에 투자할 이유가 없었는데, 이제는 로봇의 성능의 발전이 나오고 양산화가 이루어지면서 특히나 대여 시스템 자체가 점차 상용화가 되기 시작하며 사람을 쓰는 것보다 로봇을 쓰는 게 훨씬 일의 효율도 높이고 비용도 절감시킬 수 있었던지라 작년부터는 대기업들 중심으로 로봇을 선택이 아닌 필수로 쓰고 있다라는 표현을 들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대표적인 로봇 기업의 대장격 기업들이 실적에 대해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며 추가적인 성장성까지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도 한 가지 이유로 들어드렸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작년부터 생각했던 이 큰 세 가지에 대한 방향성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지, 혹여라도 그 방향성이 깨지거나 흐릿해지고 있는 건 아닌지, 반대로 그 방향성이 더욱더 강해지고 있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되겠죠. 투자는 속도가 아닌 방향이 더욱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방향에 있어 더욱 강화되는 방향성이라면 우리는 로봇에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 반대로 이 방향성이 깨졌다면 투자 전략 역시 마찬가지 수정이 필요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로봇 관련 방향성을 한번 점검하며 새로운 방향성이 무엇인가 나왔는지를 한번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가장 큰 방향성이었던 인력 문제에 대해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지표들과 최근 나온 이슈를 종합적으로 살펴보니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근로자 월평균 임금 추이는 상승 중이고, 그로 인해 탈세계화 국면에서 중국을 대체할 만한 새로운 공장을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찾고 있는데, 인도랑 베트남 등의 동남아시아 국가들 역시 마찬가지 인건비의 상승 흐름이 나온지라 현실적으로 세계 공장을 맡을 만한 나라가 딱히 없다라는 기사까지 나올 정도로 여전히 인력 문제는 심각한 문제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사람을 쓰기에는 부담스러우니 어쩔 수 없이 로봇에 더 투자해야 되겠다라는 방향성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미국과 유럽 또한 마찬가지 대기업들을 중심으로 한 로봇 투자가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는 모습 또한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끔 우리나라 대기업들의 움직임만 한번 전체적으로 점검해드려 볼게요. 첫째는 삼성입니다. 사실 삼성은 초기에 웨어러블 로봇 시장 위주로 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잼씨비라고 해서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을 보조하는 역할의 로봇 출시를 초기에 내세웠죠. 하지만 이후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지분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서 삼성은 산업용 로봇 시장 내에 있는 협동 로봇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준비했고요. 최근에는 이재용 회장의 특명이라는 보도와 함께 에이아이를 탑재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반도체 생산 공정에 투입하는 것까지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삼성은 기존의 고객들에게 로봇을 판매하는 목적으로 개발했었다면 지금은 반도체와 이차전지를 중심으로 한 제조 공장에 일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로봇을 개발하고 제조 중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 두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두산로보틱스, 이 기업은 진즉 협동로봇 시장에서 전 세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지위를 갖고 있었는데 협동 로봇에 이어 최근에는 물류 로봇 시장으로도 진출을 더욱더 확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역시 제조 공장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로봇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한화 마찬가지 한화로보틱스를 시월에 출범하며 로봇 사업의 선택과 집중을 한다라고 하면서 협동 로봇과 무인 로봇 시장으로의 진출을 발표해줬는데요. 이 또한 비슷한 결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고, 그 외에 에스케이, 엘지, 포스코 또한 마찬가지라고 보여집니다. 에스케이는 에스케이온 배터리 공장에 티로보틱스와 함께 물류 자동 로봇인 에이엠알을 도입하고 있는 상황이고, 엘지는 기존의 로보티즈와 로보스타에 지분을 투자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최근 엘지 유플러스가 유진로봇과의 협력을 한다라는 발표와 함께 이 물류 로봇 시장으로의 진출을 더욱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즉 전체적으로 말아봤을 때 대기업들이 로봇으로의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데, 이러한 움직임의 일 차적인 목표는 협동 로봇과 물류 로봇 시장으로의 진출과 함께 제조 공장의 업무 효율화 및 인건비 절감의 목적이 있는 듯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최근 로봇 관련주 주가 흐름을 잘 보시면 협동 로봇에 이어 물류 로봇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좋은 것을 눈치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흐름은 올해 초부터 제가 계속해서 강조했던 바였기 때문에 함께 공부하셨던 분들은 오호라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최근에 또 새롭게 주목해 볼 만한 방향성이 에이아이의 발달로 인해 로봇의 진화 속도가 빨라지며 서비스용 로봇 시장 역시도 생각보다 빠르게 발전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기존 서비스용 로봇 시장에서 가장 큰 점유율을 차지했던 게 바로 청소 로봇인데, 최근에는 이런 로봇 청소기에도 에이아이 내비게이션을 탑재하며 빠른 발전을 이뤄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이 에이아이를 탑재한 휴머노이드 로봇의 투입을 고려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에이아이의 성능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해볼 수가 있다는 것으로 판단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정부의 정책 및 규제가 빠르게 개선되고 있다는 것인데, 준비한 표를 한번 보시면 주요국 로봇 관련 정책 및 규제 개선 동향을 하나의 표로 나타낸 것인데, 잘 보시면 로봇 산업 전반에 대한 정책적인 지원 및 규제 완화를 집행해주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크게 세분화를 하면 대표적으로 협동 로봇, 물류 로봇, 의료 로봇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집중적으로 지원해주고 있다는 것을 눈치챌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기존의 정부가 정책적으로 밀어줬던 방향성이 더욱 강화되고 있고 빨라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how?
이러한 상황에서 로봇 관련 투자의 어떠한 포인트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돈의 흐름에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돈의 흐름은 크게 두 가지, 정부의 정책과 대기업의 투자이기 때문에 첫 번째 정부의 정책을 바라봤을 때 정부의 정책 및 규제 완화에 따른 수혜받을 것에 계속 주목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정리해드렸던 표를 보시면 정책적으로 앞으로 좀 더 밀어주려고 하는 방향성 자체가 크게 물류 로봇과 그다음 의료 로봇이었거든요. 그러니 앞으로 이 두 가지 분야에 좀 더 주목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는 대기업의 투자가 확실히 인력을 대체하기 위해 로봇에 투자하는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을 캐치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첫째로는 제조 공장에 들어가는 로봇 팔, 둘째로는 이 제조 이후로 물류 공장에 들어가게 되는 눈의 역할과 다리 역할을 같이 겸해서 할 수 있는 자율주행 로봇, 더 나아가서는 완전 만능, 눈의 역할, 뇌의 역할, 손, 다리, 발 역할을 모두 할 수 있는 사람의 형체를 닮은 휴머노이드 로봇. 그래서 이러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업체는 누가 있는지, 그런 업체들 중에 대기업들이 직접적으로 투자한 업체는 누가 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로봇을 만들 때 필요한 핵심 부품을 만드는 업체는 또 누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관심을 기울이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왜냐? 방향이 지속되는 것뿐만 아니라 더욱더 강화되고 있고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거는 저의 생각이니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렇다면 마지막 what? 어떤 기업을 차기 대장주로 꼽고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까요? 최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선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는 대형호재 세 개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단기적으로는 그 첫 번째가 바로 두산로보틱스의 상장이었습니다. 이게 점차 구체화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이에 주목할 필요성이 있겠는데, 두산로보틱스는 워낙 다룰 만한 내용이 많다 보니까 제가 한 다음 주 정도에 두산로보틱스를 중심으로 한 영상 따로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우리나라 정부의 정책적인 방향성이 보다 구체화되는 로드맵이 나올 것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로드맵이 나온다면 그에 따라 국내 로봇 기업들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애가 누가 있는지를 또 면밀하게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마지막으로는 역시나 대기업들의 투자 움직임이 추가적으로 나올 것을 주목해 봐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생각해 볼 만한 팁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가가 급등한 것은 이미 벌어진 과거죠. 근데 우리가 투자할 때는 과거를 보면 할까요? 아니죠.
다가오는 미래를 보며 합니다. 자, 지금까지 로봇 관련주 중에 주가가 많이 오른 종목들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 대기업들이 투자했다라는 이슈가 붙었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이 투자하면서 주가가 계속 급등하고 있죠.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 역시 에스케이온의 투자와 협력의 구조가 주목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제가 올해 초부터 강조했던 유진로봇 역시 마찬가지 엘지유플러스와의 협력 구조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했단 말입니다. 오늘자만 보더라도 대동이라는 그룹이 포스코가 제철소 내 특수환경 임무 로봇을 대동과 개발할 것을 발표해주면서 대동이라는 기업도 한순간에 상한가를 쳤단 말이죠. 이렇듯 로봇 관련 기업들 중에 주가가 급등하는 종목군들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대기업들과의 협력 또는 대기업들의 직접적인 투자가 발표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어떠한 종목군들이 차기 대장이 될 수가 있을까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현재 로봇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도 있고 주요 고객사도 탄탄한 상황 속에서 대기업들이 새롭게 이 기업과 협력을 하거나 직접적인 투자를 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기업이지 않을까 싶어요. 왜? 지금 당장에는 대기업들 간의 큰 협력 및 투자가 집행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만큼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기에 주가는 기대감인데 그러한 기대감이 이미 다 반영된 게 아니라 아직 나오지 않은 새로운 기대감을 가지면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 제가 다시금 로봇 관련주를 전체적으로 표로 정리해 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이 기업들 중에 아직까지는 대기업들 간의 큰 커넥션이 없는 기업이 누가 있을까? 그 중에서도 기술력이 있고 고객사도 탄탄한 그러한 알짜배기 기업은 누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하나씩 따져보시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대장주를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가져보네요. 왜냐? 투자는 항상 여러분들 스스로의 기준과 판단 확신대로 하는 것이 투자이기 때문에 저희 부자티비 멤버십에서도 사실 그러한 공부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러한 유망한 산업 내에 핵심적으로 대장격 일 등 기업은 누가 될까? 앞으로 누가 될까? 어떠한 특징을 가져갈까? 그러한 근간을 기반으로 해서 과연 대장주는 누구인가? 이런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죠. 실제로 그렇게 공부하면서 좋은 결과까지 계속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의 매력이 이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도 이러한 주식 투자의 매력에 헤어나오지 못해서 계속 주식에 푹 빠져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오늘 이렇게 또 로봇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점검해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사실 작년부터 로봇에 계속 집중하며 다수의 기업들을 같이 공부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미 작년에 비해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진로봇, 티로보틱스와 같은 다수의 기업들이 두 배 이상 이미 급등한 상황이기에 현재 또다시 로봇에 대해서 점검하는 것 자체가 조금은 리스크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지만, 반대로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다시금 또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물론 이미 주가가 많이 급등한 종목군들을 신규로 접근하는 것 자체는 원체 부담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포인트 역시 마찬가지, 기존에 급등했던 종목군들의 특징을 바탕으로 해서 아직 이러한 강한 호재가 나오지 않았지만 분명하게 모멘텀을 가진 기업들은 뭐가 있을지를 생각을 해보는 취지의 영상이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많이 오른 종목군들을 지금이라도 따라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무리하기보다는 아직 안 올라간 가치 있는 주식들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며 항상 다음 무세에 대한 접근으로 현명한 투자해서 또다시 좋은 결과 얻어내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응원하며 축복하며 오늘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자티비 사칭 사기가 여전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사칭 사기 분명하게 주의하시고요. 부자티비 유튜브에서 공식적으로 공지해드리는 것이 아닌 모든 매체는 다 사칭 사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각별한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되세요. 뿅.